안녕하세요. 김선규중고차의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너무나 가성비 좋은 수입 세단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벤츠 E클래스 더블유 이일삼 모델입니다. 정확한 등급은 벤츠 이이공디 포매틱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포매틱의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구동을 가지고 있고 주로 사용되는 연료는 경유가 사용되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스펙도 너무나 좋은데요. 이천십칠 년 등록한 십칠 년식 모델이고 키로수가 십삼만 킬로미터로 성능상 단순 교체, 누유누수도 아예 없고요. 보험 이력까지 영원, 그리고 순수 자가용으로 일 인 신조로 운용하시다가 판매해주신 정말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깨끗한 화이트 바디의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 차량의 판매 가격부터 안내를 해드리면 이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본네트 쪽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본네트에 자잘한 돌틈이라든지 특별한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깨끗한 광택 상태를 갖춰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 그릴로 내려와서 그릴 부위도 엠블럼이 엄청 크게 들어가 있는데 파손이라든지 특별한 특이사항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면부를 대표해준 옵션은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라이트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블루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라이트의 습기라든지 스크래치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를 기점으로 주변의 보닛, 범퍼 간에도 단차 그리고 색상 상이한 부분 없고요. 앞쪽 휠 같은 경우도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한 컨디션입니다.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기 때문에 얘도 당장 교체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휀다를 기점으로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도 정말 특별한 뭐 문콕이 있다든지 문콕이 있어서 덧칠을 했다든지 그러한 흔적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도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사이드미러에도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이라 그래서 안전운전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보험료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좋은 옵션입니다. 위쪽으로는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주변으로 천장에 뭐 데미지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휀다, 뒤에 범퍼, 트렁크 lid 간에도 색상 상이한 부분이라든지 단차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부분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 잘해주고 있고요. 뒤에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사륜구동 모델이기 때문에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로 설명 이어나갈 텐데 뒷유리 같은 경우에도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썬팅이 뜬 현상 없이 반듯하게 잘 붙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lid 뒤에 범퍼 간에도 역시 색상 상이한 부분 전혀 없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동 트렁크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내장재 이렇게 보시면 내장재에도 특별히 스크래치라든지 지저분한 현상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트렁크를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특별한 소음 없이 잘 닫혀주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조수석 측면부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 휀다, 트렁크 lid, 범퍼 간에도 역시 색상 상이한 부분이나 단차 존재하지 않고요. 뒤쪽 휠 같은 경우도 휠 데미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도 자잘한 문콕이나 특이사항 없고, 이렇게 도어 쪽에도 이렇게 키를 갖다 대고 버튼을 누르면 문이 잠기고 열리고 하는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휀다, 보닛, 범퍼 간에도 단차 그리고 이색 없고요. 앞쪽 휠도 특별한 특이사항 역시나 보여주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E클래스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더블유 이일삼 모델도 가격이 정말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는 구매하시기 너무 좋은 타이밍인 것 같아서 보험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 정말 특별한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실내도 깔끔한데요. 실내 한번 가보시죠. 네, 차량 실내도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처럼 꼼꼼하게 보여드릴 텐데 실내 인테리어는 이런 느낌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ambient light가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도어 쪽에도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어, 도어 쪽의 옵션 같은 경우는 삼 단계로 저장되는 메모리 기능과 함께 전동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그리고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죠. 그것도 들어가 있어서 운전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 위쪽으로는 썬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 정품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블박도 따로 다실 필요 없고요. 시트 같은 경우도 시트의 해짐이나 뭐 특별한 이력 없이 특이사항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요런 데는 아무래도 타고 내리면서 조금 쓸리기 좋은 부위라 조금 하얗게 쓸려 있는 아쉬운 부분은 보여지긴 합니다. 대시보드나 요런 데도 특별히 사용감이나 지저분한 흔적 없어서 굉장히 깨끗한 느낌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시동 거는 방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튼 시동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경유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시동을 걸었을 때 특별히 핸들에 올라오는 진동도 많이 없이 전체적으로 컨디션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추가 옵션 부분을 부연 설명해 드리자면 이렇게 전동 핸들 기능 달려 있고요. 요것도 고질병인데 특별한 특이사항 없이 잘 작동해주고 있고, 핸들 뒤편에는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순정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디스플레이도 특별히 깨진 현상이나 특이사항 없이 화질 좋게 나오고 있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 주차하시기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근데 시원한 에어컨도 너무 잘 나와주고요. 히터 또한 확인했는데 특별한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그리고 키도 두 벌이 있어서 수입차 키 맞추시려면 은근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부품 중에 하나인데요. 그런 걱정도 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마우스 트랙패드, 얘도 잘 깨지는 부품인데 깨짐 현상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요런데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에도 깨졌다든지 ambient light가 안 나온다든지 그런 현상 없이 라디오까지 뭐 너무나 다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 열로 한번 가서 이 열에도 특이사항 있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 같은 경우도 시트가 너무 깨끗합니다. 정말 사람이 안 탔나 싶을 정도로 폼도 그대로 살아있고 시트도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앉았을 때 정말 부족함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무릎 공간도 너무 좋고요. 머리 공간도 굉장히 좋아서 같이 동승해서 다니실 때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열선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무리 없이 씻을 수가 있고 ambient light 뒷도어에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이 열까지 뭐 주요 컨디션하고 옵션들 살펴드렸는데요. 나가서 운전하면서 느꼈던 점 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많이 경험을 해보고 뭐 이륜이던 사륜이던 경유던 가솔린이던 많이 이렇게 운행을 해봤던 차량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확실히 신조 매물에다가 이력도 없기 때문에 정말 차량 관리 깨끗하게 잘 해주셨고 전체적으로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라든지 특별한 특이사항도 없고 경유 차량임에도 엔진 진동의 소음이 특별히 뭐 크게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엔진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특별히 소음도 크지 않아서 정말 추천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벤츠 E클래스 사륜구동의 경유 차시는 분들 그냥 얘로 선택하셔도 후회 없이 차량 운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 지금까지 김성규중고차의 김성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